자, 그러면 뒤에서부터 닉네임 한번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.
황진이, 춘향이.
우후!
<laughs> 아, 닉네임.
이대 나온 여자도 계십니다. 이대 나온 여자.
실제 이대를 나오신 거예요?
혜수 언니시고요. <laughs> 와우!
홍대 나왔어요?
와우! 홍대 여자.
아, 여기 홍대. 아, 얘 홍대 나왔어요. 아니, 근데 사실 정말로 농담이 아니고 요즘 닉네임 많이 들었지만 어우동은 좀 몰라요.
어우동. 효리, 여기 효리 누나 계세요. 효리 누나.
아, 효리. 아, 효리 누나 계세요.
효리하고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
예?
노래교실 선생님.
아, 선생님이세요?
네, 이효리하고 똑같이 생기셨잖아요.
그러면 여기 지금 다 노래교실 같이 다니시는 거죠? 아.
아니 그리고 우리 그쪽 고향, 우리 그쪽이에요, 강북구.
네. 저 빨래골, 빨래골. 아니, 근데. 아, 빨래골 사세요? 아, 상암동이세요? 아, 이거 정말 오늘.
이거 인연이다, 진짜 인연이다.
아, 사실.
어머니 너무 힘드네요.
제가, 잠깐만. 제가.
제가 상당히 내향적이라 내성적이라.
아, 어? 제 여동생이 수여중 나왔잖아요.
아니요, A형은 아닌데 AB형.
야, 형 고향이 수유리잖아.
AB형이세요? 예?
형 고향이.
여기 앞에 지금 홍대 미팅하고 있어요. 홍대 미팅.
아, 여기는 지금 홍대. 예.
AB형이시래요.
AB형, AB형.
저 AB형이.
아, 진짜?
꼭 요청이 하나 들어왔어요, 세 분께.
예, 예.
이도령이 한 명 있었다. <laughs> 있으면 좋겠다고.
아, 이도령.
이이경, 이도령.
예.
아, 저는 변강쇠인데요.
예.
저는
야, 여기 지금.
와우.
야, 여기.
예, 저는 변강쇠입니다.
사실 정말로.
아, 형은 정했어요? 닉네임?
나 손석구. 아니, 야, 뒤틀린 강냉이가 뭐야.
뒤틀린 강냉이 어때요? 뒤틀린 강냉이.
아니
주상절리, 주상절리.
어?
야! 주상절리.
치아 주상절리, 주상절리. 치아 주상절리.
주상절리, 주상절리.
주상절리 나왔습니다.
너 뭐라 그랬어? 야, 주드로 뭐.
주드로.
뭐요? 야, 주댕이 해, 주댕이.
주댕이?
<laughs>
주댕이가 내가 어울릴까, 형이 어울릴까?
주댕이 해.
왜 그래? 주댕이보다 낫는데 왜 그래?
예? 홍대 같은 동문이라고 지금.
우리 동문이에요.
이웃집 누나, 뭐, 우리, 예, 어르신들. 야, 이거 정말.
아니 어르신이 아니야, 다 누나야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야, 오늘은 다 누나야.
바로 댓글 들어오잖아.
에러야.
오늘은 다 누나야. 누나. 오늘은 다 누나야. 예.
와, 하늘 봐봐.
아, 오늘 하늘이 너무 맑더라고요.
야, 확실히 어머님들은 그냥 바로 카메라 꺼내서 찍으시네요.
야, 누나. 아, 정말 진짜. 누나 여기 지금 너.
누나야 누나.
<laughs> 역시 홍대 동문이시라. <laughs> 역시.
제가 이 자리가 너무 좋아서 나만 느끼기 힘들어서 형,
어. 아니, 나 지금 여기 저기 들꽃 누나하고. <laughs> 들꽃 누나하고 지금 조용히 가고 있거든.
누나.